네, 안녕하세요. 조은나무 정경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시간에는 물로서 어떻게 가지 마디를 짧게 만들며 그리고 꽃을 많이 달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꽃을 많이 단다는 것은 또 열매를 많이 맺는 방법도 되겠죠. 이것은 이제 제가 오랫동안 제 경험에 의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다른 분들도 훌륭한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을 또 섭취할 기회가 있으면 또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렇게 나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몇 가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한두 가지만 말씀드려보면 이런 내용들을 말로서 풀어내는 게 너무 힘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어 이제 막 입문한 분들도 계시고 좀 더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하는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어디에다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그런 어려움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나무를 좀 쉽게 받아들이시고 쉽게 즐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든다면 우리가 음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동태탕을 끓인다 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라면밖에 못 끓이니까. 어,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동태라는 그 소재가 있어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뭐 양념, 고춧가루, 간장, 또 부재 재료들, 그 무 이런 거 있으면 하면은 음식이 되지 않습니까? 네, 기본적인 그것만 있어도 음식을 만들 수가 있죠. 그것처럼 뭐 나무 심을 줄 알고 물 정기적으로 주고 가지만 자르면 나무 즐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출발하면 아주 쉬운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알게 되면은 이제 갈구하게 되죠. 좀 더 깊은 지식 이런 걸 갈고 그때 이제 하나씩 받아들이면 굉장히 쉽죠. 기본적으로 요리를 그렇게 하다 보면은 미식가들이라든지 전문적으로 요리하는 분들은 그걸로 절대 만족을 못하죠. 거기에다가 더 디테일한 그런, 예, 맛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재료를 더 가-, 첨가시키고 더 뭐 맛을 가미시키죠. 더 맛을 내기 위해서. 어, 그처럼 이제 필요할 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저도 좀 말씀드리면 제가 단순하게 저는 이제 아주 소품인데요. 그냥 타박하게 빗자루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꽃을 달아서 보려고 하거든요. 이런 뭐 앵두나무나 라일락 같은 경우는 관목이라 우리가 가지 받아놓은 줄기 밑에서 뿌리 부분에서 도장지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다 제거해 버려야 됩니다. 저는 이제 번식하기 위해서 도장지를 좀 얻기 위해서 그런 변칙적인 방법을 사용하지만 좋은 건 아닙니다. 깔끔하게 항상 밑에 나오는 도장지 부분은 깔끔하게 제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일 차 이제 순이 나오잖아요. 자라면은 어, 이제 이게 소재냐, 안 그러면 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그게 만들어졌느냐, 작품이냐에 따라서 관리하는 방법이 또 다 다르거든요. 그때에 이제 좀 더 맛있는 요리를 하고 싶으면 그때에 맞는 지식들도 섭취하시면 됩니다. 이제 순이 나오면 뭐 순짓기라 그러죠. 예, 순을 따주는 거. 순을 따주면 마디도 짧게 되면서 그게 굳어지면서 또 이 차 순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 사이에 이제 따주면은 밑에 부분들, 또 약한, 원래 나무는 이제 끝점에 힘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가지도 끝쪽에, 위에 또 수간부 쪽 위에 머리 부분에 힘이 더 잘 몰리고요. 소나무 같은 경우는 더 이제 그런 부분이 뚜렷하지만, 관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소나무들보다는 덜 하긴 한데 그래도 끝으로 힘이 몰리거든요. 그러면 끝을 이제 순짓기를 해서 밑에 부분에 힘을 받을 수 있도록 힘을 이제 내려주고, 또 그래도 위에 잎이 많고 무성하면 잎을 좀 절반을 잘라준다든지 좀 제거를 해준다든지 해서 이제 밑으로 힘을 실어줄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 뭐 그런 부분들 생략하고 나무가 많다 보니까 자르는데요. 근데 이, 삼 년 지나서 밑에 수세가 약하면 밑에 가지를 자르지 않고 빼서 힘을 실려주고, 또 위에는 잎따기를 해버리고 밑에는 잎따기를 하지 않고, 예, 그렇게 해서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는 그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후의 문제고, 요렇게 해도 충분하게 이제 어느 정도 즐길 수가 있거든요. 아, 이제 그건 그렇고, 제가 물로서 어떻게, 예, 마디를 짧게 만들고 또 그리고 꽃도 많이 달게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앵두나무는 라일락하고 달라가지고 이 차 순이 빨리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그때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벌써 이렇게 나오죠. 이 차 순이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하나, 둘, 아주 짧은 마디 잎이 두 개잖아요. 예, 겨드랑이에 지금 나옵니다. 예. 이제 잎을 자를 때에 잘리는 잎이 이쪽으로 있으면, 예, 가지가 이쪽으로 나가고, 또 반대편에 있으면 반대로 나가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지를 자르실 때에도 첫째 마디를 남겨두려고 하면은 가지 방향을 어디로 보낼지도 이제 보시고 잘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앵두나무는 자르자마자 얼마 안 있어서 눈이 바로 발생을 하는데, 이 미스김 라일락은, 네, 이 앵두나무보다 좀 늦습니다. 저는 이제 마디를 자를 때 요 안에 이게 송잎 있죠. 이거 처음 나올 때 이 눈을 싸고 있던 이 작은 잎을 저는 여기 위를 자르거든요. 위를 자르는 이유가 첫째 마디에 자르면 원래 이제 대부분 첫째 마디에 다 많이 자르거든요. 저는 첫째 마디에 자르면 소품입니다. 너무 길어져요. 또 순이 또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잘라도 순이 나옵니다. 나오고 여기 자르면은 안쪽에 잠재되어 있는 눈들이 이렇게 터지죠. 지금 이, 여기 많이 터져 나오는데요. 여기도 나오고 지금 나오는 게 보입니다. 안쪽에서, 예, 그 눈들이 또 발생을 하거든요. 커 나가는 생장점이 없어져 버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짧게 짧게 바짝바짝 잘라주거든요. 그렇게 해야만이 나무가 작은데 작게 이렇게 폭을, 수폭이 너무 커지잖아요. 수폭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자르면은 어, 원래 만잎에 가지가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작년에 보시면은 제가 잘랐는데 두 가지씩 나왔죠. 이렇게 두 가지씩 나왔는데, 이 두 가지씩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렇게 자르다 보면 두 가지가 안 나오고 한 가지씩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것보다는 이제 안쪽에 또 가지를 발생시켜서 속가지를 빼는 그런 효과도 있거든요. 아무튼 라일락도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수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짧게 쳐가지고. 자, 그런데 이 라일락은 이거보다는 눈이 좀 나오는 속도가 조금 늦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이 가지를 한 번 더 받아주려고 하거든요. 보통 보면은 저희들 하우스다 보니까 삼월부터 성장을 해서 사월 초 정도 되면 한 번 자를 정도로 이렇게 커집니다. 이렇게 자를 정도로. 그런데 이제 보통 지방이나 이런 데는 분점하면은 하우스에서 또 밖을 내기도 하고 거의 뭐 노지에서 키우는 것 비슷하게 이렇게 크죠. 그러면은 저희들보다는 좀 빨리 자랄 수는 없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도시에서 이렇게 하원을 하니까 다 하우스거든요. 하우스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 성장을 시켜서 빨리 가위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사월 초에 보통 보면 한 번씩 자르는데 올해는 조금 늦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눈이 지금 나오죠. 이 앵두나무 같은 경우는 힘이 몰리면서 바로 나오는데요. 지금 이게 성장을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잘라요. 유월달 정도 자르면 또 한 칠, 팔월 되면 또 나오거든요. 예, 앵두나무는 그 꽃이 생기는 분화 시기가 다른 나무보다 늦습니다. 근데 가을까지도 꽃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가지치기에는 부담이 없습니다. 늦게까지 잘라도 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있고, 또 미스김 라일락 같은 경우는 늦게 자르면 꽃을 못 봅니다. 보통 여름 칠, 팔월에 꽃을 달거든요. 그 시기 칠, 팔월 달에 자른다 그러면 꽃을 못 봐요. 예, 늦게 자른다 하더라도 유월 말까지는 예, 가지치기가 끝이 나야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어떤 경우는 칠월 초까지도 괜찮을 수도 있긴 있어요. 괜찮을 수도 있긴 있는데 안전하게 하려고 하면 유월 말까지는 가지치기가 끝이 나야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름에 꽃을 다니까. 그 다음에 칠, 팔월에 자르면은 뭐 구월, 시월 달에 싹이 나오, 눈이 나오죠. 눈이 나와서 성장하기 때문에 가을에는 꽃을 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마다 그 꽃을 다는 시기가 다 달라요. 예를 들면 피라칸사스 같은 경우는 뭐 시월 달 또는 십일월 달에 꽃이 분화가 하고요. 그래서 다 나무마다 꽃을 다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나무마다 그런 시기도 알아야 되겠죠.
아무튼 이제 이렇게 제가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이 친구를 가지를 충실하게 받으려고 하면 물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 앵두나무를 가지를 한 번 더 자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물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잘랐는데 이 차 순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에도 물을 갖다 불규칙스럽게 준다든지 이러면은 나무가 힘들어 가지고 성장을 멈춥니다. 성장을 멈추면서 굉장히 성장을 하더라도 아주 더디게 하죠. 이렇게 마디가 더디게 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자를 수는 없습니다. 한 번 더 자른다는 것은 장가지를 더 많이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거든요. 지금 제가 잘라서 두 가지가 나오는데 또 자르면 네 가지가 되고 이렇게 될 텐데 한 번 더 자를 수가 없다는 거죠. 유월 달에 한 번 더 가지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물 관리를 잘하고 거름을 잘 주면 쭉쭉 튀어나오겠죠. 예, 그러면 한 번 더 자를 수가 있습니다. 유월 달에 자르면 칠, 팔월 달에 또, 어, 잘린 부분에서 뭐 두 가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장가지가 많이 어우러집니다. 일 년 사이에 남들은 한 번 자를 거 물 관리 잘해서 계속 키우는 걸 속도를 붙여주면은 한 번 더 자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렇게 하면 앵두나무는 일 년 안에 장가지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눈이 밀고 나오는데 물 관리를 잘하면 화분이 작습니다. 어, 여름 같은 게 유월달 되고 이러면은 굉장히 빨리 마르죠. 그러면 물을 예, 힘들지 않게 잘 주면은 순이 계속 밀고 나갑니다. 계속 자라나가죠. 그러면 거름을 놓았잖아요. 힘이 있으니까 계속 자라나갑니다. 순을 힘을 붙여서 나가면은 한 번 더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잘랐으니까 한 유월 말 정도 되면 한 번 더 자를 수가 있거든요. 유월 달 되면은. 그 다음에 또 순을 틔우잖아요, 나무가. 아직까지 이제 여름이고, 그때 되면 이제 유월, 칠월, 팔월 뭐 이렇게 여름이잖아요. 여름이라도 나무는 뿌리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싹을 틔운단 말이에요. 이 여름에 삼십 도 이상 올라가면 나무가 휴면에 들어가면서 왕성하게 활동을 안 하고 잠시 쉽니다. 쉬어도 할 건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눈이 조금 이제 밀고 나옵니다. 한 번 더 자르게 되면. 그때 저는 물 관리 들어갑니다. 이 라일락 같은 경우. 예, 물 관리를 어떻게 하냐면 집중적으로 가지를 빼기 위해서 물을 잘 주는 작업을 하다가 딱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친다고 말씀드렸죠. 유월 달에 제가 한 번 더 치면은 그 다음엔 또 순이 나오잖아요. 이런 현상이 똑같이 한번 반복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물 관리 들어가는데, 이 친구들은 항상 우리가 물을 주면 거의 규칙적으로 주거든요. 분재원에서 오후 세 시, 네 시, 여름에는 한 두 번 정도 줍니다. 그럼 오후에 뭐 세 시, 네 시에 물을 한번 준다. 그러면 세 시, 네 시가 넘어가잖아요. 다섯 시 정도 넘어가면은 이 친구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보입니다. 잎에 윤기가 없고 축축 처지면서 막 물 달라고 막 아우성 치는 그런 듯한 느낌을 우리가 받죠.
예. 그때에, 그때까지 이제 물을 정상적으로 세 시 또는 네 시 사이에 주다가 이제 물 주는 시간대를 예, 늘려버리는 거죠. 그러면 네 시 이후에 물을 주는 거죠. 힘들어할 때. 계속 힘들어할 때 물을 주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그러면 물을 잘 먹다가 이제 막 눈이 이미 한번 일 차 싹을 틔우고 이 차 싹을 틔웠잖아요. 이 차 싹을 틔웠는데 그걸 또 잘라버렸잖아요. 그럼 이제 삼 차 싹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조금 이제 밀고 나오려고 하는데 물 관리를 그렇게 들어가 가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들이 잘 먹다가 갑자기 물을 늦게 주니까 생명의 위협을 느낀단 말이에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성장을 멈춰버립니다. 성장을 멈추면서 어떻게 합니까? 제가 삼십 년 전에 소사씨를 막 파종하고 할 때 소사, 소사씨를 따로 참 많이 다녔거든요. 저희 산에 올라가면은 그 산 중턱에도 그러고 소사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산봉우리도 올라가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어디로 가냐면 바로 산봉우리로 올라가죠. 거기 가면은 나무가 작으면서 굉장히 고생스럽게 커가지고 어, 나무가 굉장히 작아요. 바위 틈바구니 이런 데서 자란 나무들인데 키도 작고요. 어, 그런데 거기 가면 씨앗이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따는데, 에, 산봉우리는 햇빛도 좋고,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고, 또 비가 오거나 수분이 밑으로 쭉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항상 힘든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무들이 힘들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성장을 멈추고 종족을 번식하려고 하는 그런 이 본성이 있거든요. 그게 발동되어서 성장을 멈추고 씨앗을 많이 맺습니다. 예, 똑같죠. 그런 이제 화분에서 우리가 그런 조건을 맞춰주는 거죠. 물을 잘 주다가 예, 갑자기 시간대가 늘어나면서 막 죽기 직전에 물을 주니까 이 친구들이 놀래가지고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종족을 많이 번식시켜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잎눈이 막 나오는데 이것들이 이제 급히 성장을 멈추면서 예, 꽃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꽃눈을. 예, 꽃눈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가만 보면은 삼 차 순이 나오는 건 거의 밀어내질 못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물을 굶기거든요. 그러면은 삼 차 순이 나오지도 못하면서 나오지도 못하면서 이제 여름 지나서 쳐다보면은 눈이 다 잡혀 있습니다. 눈이 다 잡혀 있는데 그게 정상적으로 여름에 관리를 잘해 물을 잘 줬다면 예, 싹으로 밀고 나와야 되는데 그 친구들이 전부 다 동글동글 맺히면서 잠을 자버리거든요. 그게 이제 꽃눈으로 다 바뀝니다. 꽃눈으로 다 바뀌면서 이제 성장을 멈춰버리죠. 또 특히 여름에는 또 성장을 멈춥니다, 많이. 근데 가을이 되잖아요. 초가을. 초가을은 나무들이 이제 비대기간이라고, 줄기도 그렇고 그동안 여름, 봄, 여름 쭉 자랐던 가지들이 굵어지는 비대기간이거든요. 그래서 가을에 거름도 굉장히 많이 줘야 되고 또 거름도 좋아합니다. 그래야만이 겨울을 날 수 있는 에너지를 축적하는 기간이거든요. 가을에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자랍니다. 근데 이 친구들도 가을에 자랄 거잖아요. 예, 초가을 정도도 그 물을 조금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줍니다. 해주면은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우리는 이제 못 느끼지만, 잘 금방 못 느끼지만 식물들은 그 해가 아침에 떠오르고 지는 그런 시간대를 이렇게 나무가 인지를 하면서 가을을 느낍니다. 아, 이제는 어, 조그만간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겠구나. 예, 그, 어, 팔월 말 이후에 조금 물 관리를 연속해서 좀 더 해주면은 가을을 인지해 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완전히 이 친구들이 닫아버립니다. 성장하는 것을 닫아버리고 물만, 거름만 받아 먹죠. 그때에 집중적으로 물 관리를 아주 잘해줍니다. 그때는 정상적으로 돌아가서 물 관리를 잘해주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clears throat> 굉장히 힘들어해 보이던 잎들이 갑자기 새까맣게 변합니다. 짙은 녹색으로 바뀌면서 잎장이 두터워집니다. 두터워지면서 그냥 그 잎만 쳐다봐도 정말 꽃을 좋아하는 분들은 행복할 정도로 보기가 좋아요. 아주 빳빳하면서 반들반들하면서 힘이 넘칩니다. 그래, 그렇게 해서 눈이 튀어나오질 않죠. 이런 형태, 이런 형태를 유지하면서 꽃을 꽉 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물로서 성장을 완전히 억제시킬 수도 있고, 이건 물로서 지금 이 차 순은, 지금 순을 튀어나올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어느 선 정도에서 내가 물 관리를 그렇게 들어갈 것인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계산하셔가지고 해, 해야 되겠죠. 식물들은 적응력이 인간보다 만배라고 합니다. 네, 그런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저는 이제 지방 고향이 섬이다 보니까 많이 그 식물들을 관찰할 기회들이 있었는데요. 그 무인도 이런 데 가보면 암벽에 소나무들이 뿌리를 내리고 해풍을 맞으면서 자라는 나무들이 있거든요. 작아도 굉장히 나이가 많이 들은 나무들입니다. 그, 그 나무들은 정말 어떻게 살지 신기할 정도로 살아 있습니다. 그렇게 가물어도, 이런 수개월을 가물고 비가 안 와도 살아 있어요. 가만 보면은 이 친구들은 조건이 안 좋잖아요. 그러면 소나무 같은 경우는 원래 새순이 밀고 올라오거든요. 해마다 어느 정도 마디가 자랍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조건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하냐면 잠을 자버립니다. 그 해에 눈을 틔우질 않아요. 그냥 그대로 전년도 가을에 겨울에 그 모습으로 일 년을 그냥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조건이 좋으면 또 틔우고, 그렇게 해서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물로 가지고 갑자기 급격하게 해버리면 죽지만은 점차적으로 물을 가지고 좌지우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물을 가지고 관리를 하는데요. 또 다른 분들은 또 다른 분대로 아주 훌륭한 노하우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훌륭한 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는데, 예, 그런 데서 이제 이렇게 지식을 섭취하다 보면은 훌륭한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어 갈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제 나름대로 물 관리하면서 이제 마디도 짧게 만들고 꽃도 많이 다는 방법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이제 물 관리와 관련해서 여기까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예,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는 예, 자, 저에게 전화를 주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